안녕하세요. 자아깨기 저자 소울세이버 이명진입니다. 너 자신을 다스려라. 그러면 세계를 다스리는 것이다. 징기스칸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정말 나 하나만 정복하고 다스리면 끝날 것을 어쩌면 우리는 세상을 다 다스릴 것처럼 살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을 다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 공부도 시키고 공부도 해왔고, 우리 하나만 자신만 알면 이렇게 많은 것들이 이미 해결될 수 있었는데 우리가 너무나 힘들게 힘들게 살았던 건 아닌가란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필요한 교육, 꼭 해야 될 교육이 아닌 교육들로 우리가 너무 많은 공부를 하고 그런 것들이 어쩌면 끊임없이 계속 끝나지 않는 숙제처럼 늘어만 가고 있는 것 아닐까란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꼭 해줘야 될 공부는 저는 우리 아이들이 나는 누구인가, 자기를 아는 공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를 아는 공부라는 건 내가 왜 태어났는지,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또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아는 교육이 바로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교육이 바로 인성교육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세상을 다스릴 것처럼 세상의 많은 것들을 배우고 지식을 쌓아가는 일보다 그것과 맞먹는 일이 나를 아는 것, 나를 정복하는 것이라면 이제 정말 우리는 아이들에게 어떤 교육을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자아깨기 깊은 생각은요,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이 있다면 무엇인가 였습니다. 저는 항상 좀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교육을 하고 싶은 마음에서 이런 생각들이 마음에 떠올랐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